지난해 한국을 떠난 고액자산가가 2,400명에 달하며 전년 대비 2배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주요국 가운데 네 번째로 많은 규모로 한국의 세제 환경이 자산가와 기업의 해외 이탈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현행 상속세 제도가 유지될 경우 상속세 부담이 장기간 누적되며 경제 전반의 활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상속세 과세 인원은 20여 년 만에 10배 이상 늘었고 상속세는 더 이상 일부 초부유층만의 세금이 아니라 중산층까지 체감하는 세금으로 바뀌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해외이민 컨설팅 업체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고액자산가 순유출 규모는 영국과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상위권을 기록했습니다. 높은 상속세율과 짧은 납부기간, 현금 납부 중심 구조가 자본의 해외 이전을 부추기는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대한상의는 상속세율 인하보다 납부 방식의 유연화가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속세 분할 납부 기간을 늘리고 일정 기간 거치를 허용하며 상속세 분할 납부 기간을 늘리고 일정 기간 거치를 허용하며 상장 주식에 대해서도 현물 납부를 허용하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또 장기간 분납에도 불구하고 높은 이자 부담이 붙는 현행 연부연납 제도 역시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상의는 상속세 부담이 커질수록 기업 투자 위축과 경영권 매각, 주가 변동성 확대 등 부작용이 누적될 수 있다며 기업 승계와 경제 활력을 함께 고려한 제도 개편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